전적대학과 비교하여 현재 한예진의 만족도가 훨씬 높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적대학은 저와 적성에 맞지 않았고 교수님들과의 교류도 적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예진에서는 교수님들이 상담과 피드백을 잘해주시고 수업 또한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수업을 잘 진행해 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처음 전공을 선택할 땐 연출 전공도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현재 최근 방송시장과 유튜브 시장 경계가 사라지고 이제 확장이 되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와 MCN 관심을 갖게 되었고 둘 다 전망이 좋아 보였어요. 또 유튜브에서 마찬가지로 제가 하고 싶은 PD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전공을 선택했어요. 물론 유튜브 제작법, 관리, 저작권 등 이론적인 지식을 얻는 것도 있었고 이것들을 통해서 단순히 유튜브를 만만히 봐서는 안 되겠다는 마음가짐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유튜브 시장에서 1인 미디어 콘텐츠 창작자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개인 역량과 성장이 뒷받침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지금 학교 생활에 더욱 열심히 노력 중이에요. 가장 힘들었던 거는 역시 개인의 역량 부족과 진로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 개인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콘텐츠를 제작하기엔 아직 아이디어, 편집, 그런 실력이 부족한 것 같고 추후에 크리에이터가 될지 MCN에 취직할지 등 이외에도 유튜브 관련해서 여러 가지 직종이 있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것과 할 수 있는 것을 찾아가는 게 쉽지 않고 힘든 것 같아요. 아직 확정은 못했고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는 MCN 취직을 해서 유튜브 콘텐츠 PD로 이제 현장 경험을 얻고 추후에는 미래 유튜브 꿈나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사나 강사가 되고 싶은 꿈을 갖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완벽하려고 하면은 유튜브를 시작할 수 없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유튜브는 나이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언제든지 하고 싶을 때, 그리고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는 우선적으로 본인을 만족시킬 수 있는 걸 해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성실함을 갖추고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저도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도 응원하겠습니다.